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젯밤에 선물이 왔어요. 이게 소포가 왔는데요. 제가 초저녁 잠이 많아서 일찍 잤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이것을 밖에 있어가지고 이걸 들고 왔나 봐요. 택배로 왔는데. 그래서 제가 직접 받진 않았지만 아이들이 들고 왔어요. 그래서 이거 아이들 책인 줄 알고 신경 안 썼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이게 와 있는 거예요. 우편함으로. 그래서 이게 누구한테 온 거지? 우리 책인가? 이게 우리 문예지 책인가? 우리 애들 건가 싶어갖고 한번 봤더니 이름이 조복수라고 써 있는 거예요. <laughs> 조복수. 제기로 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이렇게 뜯어봤는데 선물이 포장이 너무 이뻐요. 선물 봐요. 이 포장이. 이 포장이 너무 예뻐서 제가 이 포장을 그냥 지나칠 수 없더라고요. 이렇게 아름답게 포장이 와서 해서 선물로 왔는데 그냥 하기가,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이걸 동영상을 찍어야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다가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제가 꽃다발까지 옆에다 놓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아니, 생각도 못했던 <laughs> 선물이에요. 처음 받았어요. 그것도 저녁에 왔었는데 제가 그냥 책인 줄 알고 관심 없게 애들 건 줄 알고 관심 없게 보다가 지금 보니까 아침에 보니까 이제 일찍 가서 투표를 하려고 아침 6시에 가려고 했는데 늦잠을 잤어요. <laughs> 7시 반까지. 그래서 투표는 하고 왔거든요. 투표는 하고 왔는데 제가 여기 이 선물을 보고서 꼭 제가 이렇게 선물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포장이 진짜 누가 봐도 아름답죠? 이 금실로 이렇게 금실로 수놓아서 너무 예뻐서 제가 꼭 동영상을 찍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laughs> 저도 지금 이게 뭔지는 잘 몰라요. 금실로 돼 있어요. 금실로. 여기에서 뜯어볼까요? 금실로 돼 있어요. 이게 너무 예뻐요. 포장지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선물 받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이 실도 그냥 실이 아니에요. 다 이게 손으로 이렇게 뜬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너무 예쁘게 포장을 했어요. 이런 생각도 선물 받을 생각도 안 했는데 저 이거 애들 아빠 직장에서 보내온 선물이에요. <laughs> 이거 봐요. 이 금실로 수놓은 거. 이게 포장지 끈이에요. 이런 포장지로 받으면은 선물 받으면은 너무 행복하잖아요. 금실로 수놓은 거 이렇게 이걸로 끈이에요. 참 예쁘잖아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예쁜 것을 보면은 꼭 이렇게 인증샷을 <laughs> 찍는 버릇이 있어요. 천천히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오늘은 이제 투표는 하고 왔습니다. 투표는 하고 왔고 이 선물 이따 갔다 와서 포장 뜯으려고 생각을 하고 지금 포장을 하나하나 뜯고 있어요. 제가 평소에는 막 우작작 우작작 <laughs> 뜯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좀 예쁘게 뜯으려고 천천히 뜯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안 해요. 막 확확 찢어요. <laughs> 제가 성질이 좀 급해갖고 이게 얌전하게 못 뜯어요. <laughs> 막 뜯는 성질인데 오늘은 이제 예쁘게 포장이 됐기 때문에 또 촬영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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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고 있어요. 이 포장지예요. 선물을 받으면 누구든 다 행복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 오니까 더 행복하죠. 이거 도자기 같은데요? 도자기? 도자기. 닭이 세트, 닭이 세트. 닭이 있잖아요. 찻잔. 뚜껑 있는 거 이게 이렇게 물 우려서 먹고 닭이 세트네요. 닭이 세트. 이 고급지게 이렇게 한지로 포장해서 처음 받아봤어요. <laughs> 이건 이제 접시네요. 접시. 아, 이게 도자기 받침인 것 같아요. 도자기 받침. 도자기 받침. 저게 도자기 받침이고, 이거 찻잔. 찻잔이네요. 우려내서 이렇게 마시는 거 있잖아요. 구멍 뚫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려내서 마시는 찻잔이에요.
하여튼 처음 받아봤어요. 너무 예뻐요. 도자기. 차는 아까 선거하고 와서 차는 마셨어요. 순대국밥을 좋아해서 가서 먹으려고 갔는데 순대국밥이 이렇게 24시간 헌데인데 코로나 때문에 안 나봐요. 그래서 그냥 만두 사서 먹고 왔어요. 만두 먹고 그러고 왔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 포장했잖아요. 다 뜯었고 이제 여기다 이렇게 놓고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책이 있어요. 평소에 좋아하는 책. 탈무드, 참 제가 어렸을 때부터 탈무드를 많이 읽었고 탈무드를 책을 좋아해요. 탈무드를 좋아하고 삼국유사, 우리 집에 있는 소중한 책들이에요. 제가 이제 삼국유사도 조금 좋아하고 우리 집에도 스티브 잡스 이야기가 있어요. 스티브 잡스가 열심히 일하다가 췌장암으로 돌아가시잖아요. 모두 스티브 잡스 모르는 분들은 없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즐겨가면서 일해야 된다는 걸 제가 이분을 통해서 좀 깨달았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윤동주 시인의 시집, 윤동주 시인의 시집도 저희 집에 있습니다. 김수월 시인의 시집. 제가 참 좋아하는 우리 윤동주 시인, 서정주 시인, 김수월 시인 다 좋아해요. 제가 이렇게 학교 다닐 때부터 시를 암송하고 이런 이 좀 우리 김수월 선생님이나 윤동주 별 헤는 밤 이런 시들을 많이 제가 좋아해가지고 낭송도 하지만 암기를 좀 열심히 했어요. <laughs> 열심히 했지만 제가 지금 <laughs> 낭송을 할 수 없어요. 틀리면 안 되잖아요. <laughs> 세계를 가슴에 안고, 이 책도 저희 집에 있습니다. 저희 집에 우리 문예지만 있을 것 같지만 저희 신랑이 국문학과 전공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희 집에 책이 굉장히 많았어요. 몇 상자 갖다가 버렸어요. 일단 이사 다닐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책이 많으니까. 그래서 다 버렸는데 이 책을 보면은 여기 잘 보면은 김기석님께 그게 써 있잖아요. 세계를 가슴에 안고 이 책이 김기석님께, 저희 신랑이 김기석이에요. 그러니까 김기석 선생님께 누가 선물을 한 거예요, 우리 집에. 이 좀 제가 조금 책이 좀 이름이 있고 조금 유명하다는 <laughs> 사람 책은 집에 그냥 놔두고 나머지는 다 버렸어요. 그때 제가 몰라서 버렸는데 지금 조금 후회나요. 왜 버렸을까? 우리 집이 그냥 도서관처럼 꾸며놓으면 될 것을 괜히 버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도 이제 지금부터라도 책은 버리지 않고 잘 모셔놓으려고요. 옛날에 책 빌려준 사람하고 책 빌려준 사람은 참 바보다는 말이 있어요. 돈 빌려준 사람하고 책 빌려준 사람은 이 세상에 제일로 바보가 돈 빌려주고 책 빌려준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빌려간 사람은 더 나쁘겠죠. 책 빌려가고 도서관에서 빌려가는 것은 또 대여기 때문에 갖다 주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책 빌려주고 돈 빌려준 사람이 세계에서 제일로 바보래요. 또 빌려주면은 돌려받기가 어려워요. 특히 돈, 책은 또 사면 되죠. 그렇지만 돈은 한번 꺼지면 서서 받아야 되고 또 짜증내야 되고 싸워야 되고 힘들어요. 안 꺼지는 게 좋아요. 아예 돈을 주려면은 그냥 주고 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주세요. 제가 이제 제가 이게 조금 이렇게 힘들 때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이 TV조선에서 있었어요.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제가 많은 위안을 얻었었어요. 사실은. 새벽에도 그때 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 코로나 시대에 위안을 얻었다고 그래요. 미스터 트롯이 뭐 새벽 1시, 뭐 2시 결선까지 갈 때 참 오랜 시간, 늦은 시간까지 했잖아요. 그때 또 잠 안 자고 그걸 보기 위해서 참 설친 적이 참 많았었어요. 그래도 설쳐도 행복했어요. 왜냐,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거 <laughs> 하여간 저기 제가 노래도 좋아하고 하는데 노래도 한 곡 부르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laughs> 사실 근데 오늘은 가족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저 혼자 시끄럽게 못 하잖아요. 노래는 좀 크게 해야 되는데 크게 할 수가 없어서 오늘은 노래는 않고 제가 가수들 노래 부르는 거 가끔 가다 100점 잘 나와요. <laughs> 저희 아빠가 제 어렸을 때부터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갖고 하여간 술 잡수면 노래를 많이 불러요. 코가 이만치 막 질질 쏟아지면서 두만강, 가수 이미자 선생님의 노래, 하여간 두만강, 고복수님의 노래 있잖아요. 그런 그분들의 노래를 참 많이 불렀어요. 그래서 이제 듣고 듣고 자란 사람이 저예요. 근데 우리 삼촌들은, 작은아버지들은 그렇게 듣고 자라지도 않았는데도 제가 어느 날 같이 가족들과 노래방을 갔는데 노래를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삼촌들이 둘 다 작은아버지들이 노래를 잘해서 가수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수보다 더 잘하는 거예요, 노래를. 근데 저는 <laughs> 이렇게 잘하는 삼촌들이 이 재능을 감추고 있다는 게 조금 좀 섭섭해요. 좀 안 좋은, 기분이 좀 안 좋은데 음반 같은 것도 취입하려면 돈도 들어가고 하니까 권장은 못하지만 하여간 가수보다 더 잘 불러요, 노래는. 저희 아빠는 이제 그렇게 잘 부르진 않은데 삼형제 중에 우리 아빠가 제일로 미남이에요. 키도 크시고 미남이고 호인이신데 노래는 그렇게 잘 못하는데 즐기시더라고요, 노래를. 술은 엄청 좋아해갖고 우리 큰 동생이 아버지를 닮았는지 술을 아주 들이부어요. <laughs> 보면 소맥, 소주하고 <laughs> 맥주를 섞어가지고, 소주 있죠? 맥주 1.8리터짜리 그거에다가 소주 한 병 <laughs> 섞어갖고 그럼 다 먹고 자요. 다 먹으면 냉기면은 잠을 못 자는 스타일인가 봐요. 저희 집에 와도 다 먹어요. 그냥 섞어갖고 소맥을 다 먹고 하여간 수시로 다 먹고. 그러니까 맨날 각시한테 혼나잖아요. 맨날 술 먹고 그런다고. 또 쉬는 날도 아침부터 술 먹는다는데 혼내주라는데 혼내도 말도 안 듣고, 말이나 잘 들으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우리 아들들은 술을 그렇게 먹는 것도 아니고 또 담배를 아들이 둘이지만 담배를 아무도 안 펴요. 어렸을 때부터 담배 한 번도 안 펴봤어요. 담배도 안 피고 우리 애들은 그렇게 술도 먹지 않고 제가 참 열심히 성실하게 사니까 그래도 제가 보람이 있어요. 애들은 잘 키운 보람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요. 또 말하면 말도 잘 듣고 하기 때문에 이제 좀 커서 제가 타치하는 것도 좀 힘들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늦게 들어오든 일찍 들어오든 그냥 방관하는 상태예요. 왜냐면 다 컸기 때문에 타치하면은 또 그렇잖아요. 싸움이 나잖아요. 이제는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제 그런 식으로 저도 이제 졸리면 자고 편안하게 자유롭게 그냥 살아요. 애들이 늦게 오든 일찍 오든 자기 각자 자기 할 일만 하는 거예요.
이제 자기 위치에서 자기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하면 되니까 너무 애들한테도 잔소리 오면은 쌈나요. 누구든지 다 컸는데 자꾸 잔소리 오면 좋아하겠어요? 잔소리도 어렸을 때지 다 크고 나면 잔소리 오면 싫어해요. 우리도 컸는데 애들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 좋아하겠어요? 애들도 싫고 우리도 싫지. 그러니까 그냥 나쁜 짓 안 하면 서로 존중해가면서 그냥 살아야 할 것 같아요. 하여간 오늘은 휴일이니까 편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선거는 했습니다.